이게 뭐예요?
진주.
여기
이상해. 여러분 caravan 하지 마세요.
해야지. 화이팅!
유튜브에 진짜 문제다. 맞네. 사람이 많다.
진짜 몰랐는데 오랑우탄으로
무서워.
안녕. 있어?
이제 쳤지?
피나.
못난이 왕. 그래. 이거 망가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Oh my god. 바람 불어서 이렇게 됐어? <coughs> 그게 다운이 건가 보구나. 대단하다.
우와. 복원이 안 될 정도로 피해를 입어서 그 도서관은 그 정도로 피해를 입어가지고 못 쓰게 인류 역사상
응.
복원이 뭐야?
최악의
복원이 뭐야?
다시 돼.
이거 전쟁 때문에
고기 노란색에 노란색 거기다가.
<laughs> 저건가?
근데 이거
노란색. 뭐 새로 해서 CF 들어오는 거 아니야?
오, 벌써 잘 끓네. 지금 딱 이 날씨.
아니, 너. 네.
뭐라고요?
응, 와!
왜?
들어.
야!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뭔데?
두 개 나왔어!
어, 진짜 하나 진짜 진주야.
진주인가 봐!
진짜인데?
하나 진짜 진주야.
아니, 둘 다 진짜 진주인데?
이거 진주야? 위에 있는 거?
진짜야!
방금도 이거 이보다 더 컸어! 어디 갔지?
어.
찾아봐, 찾아봐, 찾아봐.
어?
이거 팔 수, 진짜야!
진짜 진주야. 아니 근데
찾아! 비슷해 보이는 게 너무 많은데? 진주 비스무리한 게 되게 많아.
돌인 거 아니야? 아이, 3만 원 버렸네.
이거 3만 원이네?
몰라?
줘봐.
어떡해. 잊어버린 척 하면서 가자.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떨어졌어!
물?
우선 하나.
멀어.
찾아.
너.
조개에서 이모 이빨 나갈 뻔했다.
야, 따뜻해, 따뜻해 못 찾아.
이게 뭐예요?
진주.
여기 섭에서 나 여기 찍어줘요. 섭에서.
대박이다! 이 섬에서.
이 섭 안에서
어? 어, 아니구나.
또 있는 거 아니야?
또 드셔보세요.
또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먹어야.
제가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을 것 같은데?
행운의 여신께서. 섭을. 어.
근데 이제 먹기가 좀 두려워지는 거 알지? 이빨 나갈 것 같아.
여기 약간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거든? 큰 진주가 나와야 될 텐데.
내가 들고 올게.
네.
응, 여기 없어.
누구 계신가?
왜 있어 또?
없어.
<laughs> 그냥 맛있다.
왜 불러? 왜 불러?
맛있다.
여기 없어, 이래.
난리가 났네요, 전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집게가 아니 이거 전이 상태가 안 좋아요.
일어나서. 그렇지.
말짱.
그러면은 기차가 가서 30망씩 받아오면 되는데 문제는 그게 망으로 안 돼 있어요.
이번 주에도, 응.
그럼 뭐해?
그냥 쪼개.
다운아, 나와봐, 너. 아, 이모랑 애기 찍어주게.
나 이제 키가 안 나.
잘 됐네. 쉬어야겠네.
키가 안 나서 딱.
쉬어야겠네. 아, 발판 가지고 가자.
어? 많이 안 나와.
오, 그니까.
여러분 caravan 하지 마세요. caravan 사지 마세요. 그냥 그 돈으로 호텔 다니세요.
제가 이번에 caravan 캠핑에
아, 아, 그럴까? 그 컨셉으로 가는 건가? 이렇게 된 거? 근데 어제 <laughs> 불멍까지 어제 예뻤는데.
설득해서 선생님 절대 설득당하지 마세요.
실망한 거야.
그거야! 어머, 어머, 나 이거 처음 봐! 어머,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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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진짜 처음. 두 개. 응, 잘했어.
하시는 길이에요.
파이팅!
라인 화이팅 해야지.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을 소개해 볼 건데요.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는 배변 놓는 곳인데 어떻게 놓냐면 이렇게 놓으면 개인 쉬는 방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선 창가고 이렇게 쉴 수 있어요.
빨리.
앉아서.
네. 대망의 두둥.
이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네.
파라솔이 있고요. 들어가시면 주방 식기세척기가 있고 아무튼 여기는 그 뭐지? 안방입니다. 안녕.
올리브유 있으면 참 좋겠다, 그치?
오, 고기 먹고 죽는 날인가?
되게 목살인데
올리브유가 있나?
없지.
마블링 괜찮지? 아니 이 집이 그래 고기가 좋아.
괜찮은데?
여기 고기 그
우리는 많이는 안 쓰는데?
많이 쓰고.
전 도구를 많이 써요.
아니, 우리는 도구도 많이는 안 써.
아니, 언니.
우리 해주는 거에 고맙게. 아니 이게 원래 처음 이제 시작하고 하는 사람들은 이게 준비하고 이런 과정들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
해야 되나? 이렇게 있어?
사람이 많으니까.
응, 맞네. 사람이 많다.
아, 귀여워. 야, 우리 뭐 할 거야? 화장실이야. 아니야.
아, 이거 하나 더 있어. 파라솔 하나 더 있어.
야, 누나.
놀아.
야, 우리 뭐야? 했잖아, 우리 거.
너 또 가져왔어?
응.
저거 배우려고요?
아니 그거 깔아달라고 얘기하려고.
프리미어?
아, 까는 것부터 해야 되나요?
여기 완전 컴매.
까는 건 좀 깔아오지.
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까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거야?
까는 건 좀 깔아오지.
그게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아예 몰라.
아니, 아니.
돌아간지 안 돌아간지 모르지. 사양을 봐야지.
키보드 두드릴 줄 알아요?
책을 봐야지.
아이 타자는
안 돌아갈 거야.
아니 이렇게 하지.
아닌데?
독수리 아니야, 독수리?
그거 아닌데? 피아노인데? 그 피아노인데?
아니야, 키보드 이렇게 한다고.
독수리야?
나 중요한 건 고등학교 때 전산반이었는데.
출신.
바락본 출신.
어쨌든 전산반이었는데 타자 이런 거 시험 보고 들어가고.
시험 보고 들어가?
진짜?
왜냐면 걔네 다 뭐 전산 뭐 이런 거 하는 애들이야. 다 800타,
아,
와.
500타, 800타, 1000타 막 이렇게 치는데 나는 그때 아예 칠 줄 몰랐는데 오락부장으로 뽑혔어.
800타.
그 안에서 오락부장이야?
그 안에서 오락부장으로 뽑혔지. 근데 이름은 우리 전산반이었어.
오.
전산반 되게 되게 옛날
지금 전산반에
어.
한 80년대
근데 내가
가게 된.
고등학교 느낌이다.
월드컵 982, 월드컵 98이하고 오락 축구 오락 있었어.
뭔 얘기하는 거야?
몰라.
98년도.
몰라. 나 태어나고 얼마 안 됐어.
뭔 소리야?
뭔 얘기?
<laughs> 아니 무슨 소리냐고.
그때면 나 기어다녔지.
요만할 때잖아, 요만할 때.
조만할 때지.
저만할 때. 저 문어다리 빨고 다닐 때.
아 98년도에
문어다리 빨고 다녔지. 중1. 98에 중2.
그래 난 고2였다니까.
맞는 것 같아.
맞지, 맞지.
내가 99년도에 들어갔으니까 대학교를.
대학교를?
구다.
아니 그러니까
구구다.
갑자기.
와.
아, 전설의 구구네.
98년도에 내가 고2 전설의 내가
와,
오.
제일 싫어했던 제일 짜증내 했던
늙은이라서 하네, 내가.
아, 맞다.
99.
자기도
나도.
그래 내 00이니까 내가 99 형들이랑 우리 얘기도 안 했어.
00이구나. 맞네. 나이가 너무 많다.
너무 짜증나가지고.
아, 우리 나는 공인데 99학번이야. 맨날 싸워.
나 99 형들을 잠깐 만났는데.
되게 컨셉.
그래도 광주 느낌이 난다 이거.
<laughs> 컨셉 봐봐. 우리 도윤이는 이러고 있고. 아우, 시절 좋네.
밤이 되었습니다. 밤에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모두 엎드려 계세요. 왜요?
너무 좋아해.
야.
짜잔.
하네. 요 헬기도 있고 난리네 위.
헬기가 왜 있어?
저 앞에 있어 저기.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아주.
차도 있어.
예, 강원도민이 아니셔서 가족분이 제일 저렴하시고요.
네. 네네, 해주세요.
예, 24,000원하고 다인이는 무료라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요거 편의점 같은 데서 쓸 수 있죠?
아, 보여? 안 보여.
이거 약간 괜찮은데?
오, 좋은데. 오, 이따 여기다 꽂아놓으면 돼. 이런. 으뜸의 에임이네. 어머, 어머, 도망간다, 도망간다. 누가 바퀴벌레 같아. 오. 뭐 소리 들려, 다이나? 엄마 와봐.
이거 해봐, 해.
응.
야, 니네
가보자. 우리 훈이가 주인공이고. 응. 그러네. 밖에는 간식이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문지야, 저기 안에 뭐 체험하는 거.
찾아. 자리 바꾸자. 아지야, 아지야.
자, 연기 나는 것도 있고 지진도 체험하고 탈출하는 것도 해야 돼.
연기 나는 거죠? 저 이거 해봤어요. 어?
아저씨 말 잘 들리지?
네.
자, 여기는 화재 체험하고 지진 체험하는 곳. 들어가서 아저씨 문 닫고 들어가서 문 닫아. 지진 체험. 지진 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안에 한 거 안 넣었어.
자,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탈출. 자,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고 천천히.
어떠신가요? 가? 연기다. 다인아, 고개 숙여. 너 때 훈련받은 대로. 어. 무서워.
내려갈까? 어, 무서워.
내려가고 싶.
내려갈까?
아니야.
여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온이는?
무서워.
무서워. 가자. 어, 무서워.
결국에 삼성이랑 똑같다.
그래. 어. 어. 저 멀리 바다까지 다 보인다. 울산바위.
한번 보이나? 저기 있다.
이거, 어, 그게 울산바위. 이거 촬영하면서 타도 돼요?
그 친구가 들고 타는 건가요?
예.
아, 근데 놓치지만 근데 저기 잡는 게 있어서.
아, 그럼 다운아 엄마 갖고 내려갈게. 알겠습니다. 가, 다운아 안녕. 안녕. 다인이도. 줘. 누가 꽃이야?
이산화탄소 1톤을 흡수하기 위해서 360개의 나무가 필요하대.
그래? 어, 뭐가 있나 봐. 어머. 저 봐봐. 우와. 저게 이렇게 한 사람도 있네? 좋다.
아빠, 엄마가 여기까지 왔잖아.
이색적인데? 우리가 늘 있던 바다와는 달라서.
한 번도 언제 또?
다인아 화이팅! 우와, 장난 아니다! 어때? 무서워, 무서워.
막 점프하고 그래! 장난 아니다!
야, 여기 점프다.
걔네 옷 다 벗겼어.
부딪혔어?
피나!
입 깨물었어, 입술?
부딪혔지?
입술 깨물었는 거.
피나!
괜찮아, 괜찮아.
어디에 부딪혔어?
저기에 부딪혔어, 저.
이게 파도가 치니까 이해봐.
잇몸 아파?
아니, 괜찮긴 한데. 무서워, 피나.
입술 깨물었어? 이따 가자. 엎드려. 그렇게 누워있으면 어떡해. 누워있어, 엎드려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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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난이 왕.